좋은 생각이에요. 제주도 온지 십일, 십이, 십삼, 어, 삼 일차, 어, 귤밭 체험 나왔습니다.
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한꺼번에 따셔갖고 여기서 한꺼번에 이렇게 하시면은 한꺼번에 따시고 바로 여기 한꺼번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따면 너무 많이 따.
아, 네. 네. 근데 나무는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은가요?
아니요, 아니 그렇게 많이 자르면 안 되는데 내년 수확도 봐야 되고 해서.
내년에?
예.
꼭 굳이 자를 필요가 있나, 얘를?
아니 어느 정도 그 원래 난 나무 있으면은 내년에 거의 귤이, 귤이 안 열어요.
아,
이 가지치기가 내년 봄에 이게 하거든요.
네. 이런 거는 맛없죠.
그래서 파란 건 따지 마세요. 먹는 데는 먹는데 맛은 없어서 먹어요.
이렇게 큰 거는 맛없다는 거죠?
아, 큰 거는 맛 없는 건 아니에요.
그럼요.
아니, 약간 산이 있어갖고 껍질 두꺼운 거는 약간 다른 거에 비해 좀 덜, 예.
다 그치, 귤이 달아야 맛있지. 신 거는 그럼 주스 만들면 되잖아. 주스 만들기 너무 힘들죠.
근데 까, 까서 먹기 전까지 모르잖아요.
맞아요. 태어나서 과일을 처음 따보는 거예요. 이게 제주도에서 귤이 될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. 네, 복 받은 거죠. 네. 오빠를 만나가지고 지금 세상에 누구나 할 수 없는 이 희귀 체험을 하고 있는데, 어머, 나 왜 이렇게 잘 따냐? 내가 제주도 살았었나? 보급이 좀 될 수 있었는데. 근데 제주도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귤밭이 있어요. 귤, 이렇게 꼬다리를 이렇게 잘라야 된대요.
옛날 거 따야지.
왜 잘라야 되냐면 귤이 귤끼리 부딪혀서 찌르니까.
상처가 아니고요.
아, 상태가 아니에요.
상처 나면 더 못 써요.
예, 상처가 입으면 나중에 그 옆에 예, 상처 난 귤이 썩어서
썩어요. 오래 먹어야 되잖아요.
근데
먹, 얘가 먹는 데는 관계없는데 조금 그 덜 맛있을 수는 있어요.
아, 큰 게 맛없어요?
아, 예, 조금은.
음, 원래 그래서 조선귤, 작은 귤이 맛있죠.
그거 맛없는 거예요?
아니, 아니, 먹, 먹는 데는 똑같아요. 근데,
그렇구나.
근데 여기는 지금 제가 봐서 진짜 완전 맛있다고
할 수는 없어요?
할 수 있는 귤이 완전 진짜 꿀이라도 할 수 있는 게 좀 안 보이네요. 제가 봐서는.
아, 그거 봐서 아시는
걔네들은 다 땄어요?
이게 보면은 귤이, 아니, 딴 게 아니고, 이 귤이, 이- 이렇게 귤 표면이 보면은,
예.
네.
이렇게 지금 매끈하게 됐잖아요.
예.
근데 이게 아니고, 엠보시처럼 볼록볼록한 게 있어요.
그게 맛있는 거잖아요. 그게 맛있어요?
보면은, 약간, 이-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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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약간이 엠보, 예, 이렇게 엠보시 살짝,
예.
예.
살짝 엠보시 같은 형식 보는 게 이게 좀 심하게 된 게 있어요.
예.
그게 귤은 당도가 더 좋아요.
그래요?
예.
저는 매끈한 애 좋아.
매끈해보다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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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요, 지금 살짝.
왜 우리가 매끈한 걸 좋아하냐면,
이게, 이게, 아니요.
매끈이 달거든. 그렇지 않아요?
예, 이게, 제주도 사람이 전부 귤농사 하는 건 아니에요.
근데 흔하다고 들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옛날만큼 흔하진 않아요. 옛날엔 진짜 많았죠.
예, 회원 시킨 것도 많고, 예.
돈이 안 되니까.
음, 그런 것도 있고, 감귤 이제, 이제 너무 농사하는 게 많으니까 좀 줄여서, 어느 정도 줄여야 그 감, 감귤 단가도 올라가니까.
음.
그래서 하고, 이제 일반 귤에서 이제 하우스로 많이 돌았죠.
아, 근데 저는 하우스 귤보다 이거, 이런 걸 노지 귤이라고 하죠.
예, 뭐지.
노지가 더 맛있던데. 하우스는 약간 또 인공이가 있잖아요.
예, 뭐, 뭐, 어차피 똑같은 인공인데, 약, 화학, 화학 약품 쓰, 그냥 이렇게 비료를 쓰니까, 화학 비료 쓰고,
근데 저기 걔네들은 더 많이 쓰나요?
조금 덜 쓸 수도 있고, 그 저도 하우스를 안 해서 모르겠어요.
근데 제주도에서도 하우스를 하시는 분들 계세요?
하우스 하는 게 아까 우리 갔잖아요. 배추 따로.
배추 말고 귤.
귤 하죠. 추석 때 출하하려고 하우스 귤 하잖아요.
원래 겨울에 나는데 더 빨리 나거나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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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가온, 열을 해서 가온을 해서, 아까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짧으면 굳이 안 해도 돼요.
어머.
너무 처음 짧, 처음부터 짧게 자르면 한, 한 번만 잘라도 돼요.
어, 안 짧으면 맛 없는 거예요?
아, 아니에요.
맛있는 거예요? 어머.